위원회 가보면은 항상 묻는 것들이 피해 학생 쪽에다 그럼 사과를 하셨나요? 라는 질문들을 뭐 기본으로 합니다. 그러면은 가해 학생 쪽에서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어요. 분리조치 되고 난 다음에 그쪽에 접근 연락하거나 하지 말라고 하셔서 안 했습니다. 원칙적으로 맞아요. 진짜 이게 좀 심하게 접근을 하고 그러면은 스토킹 처벌법이나 이런 걸로 처벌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. 따라서 그렇게 대답을 하면은 위원회나 거기에서는 아, 그렇군요 하고 넘어가야 되는 게 맞거든. 그거와는 상관없이 이제 본인 반성을 했다라는 건 충분히 어필할 수 있으니까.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부분들에 대한 교육이 덜 된 건지 이런 질문들을 합니다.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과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. 말이 안 되는 거거든, 그거는. 그런데 그런 질문들을 하다 보니 요즘에는 이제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 상담을 오시면은 분리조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접근하지 말라고 하더라. 아, 좋다. 그렇다 하더라도 사과 편지나 이런 것들은 써라. 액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